오늘 설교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이 장 말씀으로 전해주셨고요. 제목은 어, 공의와 정의를 꿈꾸는 인생으로 이야기해 주셨습니다. 어, 오늘 일 절에 보게 되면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러면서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, 폭우를 가리는 곳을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보는 자의 눈이 감기지 아니할 것이요 듣는 자가 귀를 기울일 것이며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고 어눌한 자의 혀가 민첩하여 말을 분명히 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왕의 어, 그 역할이 굉장히 큰 것이죠. 그러면서 세상 가운데서는 이렇게 공의와 정의가 있고 또 그 위에 아래쪽에 보면 어리석은 자에 대해 나오는데 어리석은 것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리석은 것과 현명함이 공존하고 있고 선과 악이 공존하고 있고 공의와 정의라는 부분도 이제 그 다스림을 하는 이제 원 원리로서 어, 그 안에 존재하고 있다라고 보겠습니다. 우리는 어, 세상을 볼 때에 선한 것들, 그 다음에 현명한 것들을 위주로 보긴 하지만 어, 그곳에는 항상 어리석음, 악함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어리석은 자들은 아래 보면 어리석은 것을 말한다라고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존귀한 자들은 또 존귀한 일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다 각자의 맡은 바를 하는 거죠. 맡은 바라기보다는 하는 행실 자체가 다르고 그, 그 결과물로서 어리석다, 존귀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원래 우리는 원래 어리석고 악을 행하는 죄인들이었죠. 그런데 하나님의 어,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 자리가 옮겨진 것입니다. 그래서 그러한 세상 가운데 원리를 오늘 저는 발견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세상 가운데서는 악과 선이 있고 그 다음에 공의가 있고 그리고 어리석음과 존귀함이 있다. 우리의 위치는 어디에 있을 것인가? 그 위치를 잡고 또 그 반대편의 위치에 있는 어, 자들을 우리가 잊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로서 그 세상을 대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, 오늘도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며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또 하루를 살아가겠습니다. 그리고 선을 행하고 존귀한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끌어 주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